아륵 많으면 어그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어. 어, 아륵이 좀 은근히 취약해서. 누구도 내 사냥개를 치울 수 없지.
이제 거의 다 됐어.
이제 거의 다 됐어. 의미가 없어. 아륵에서 알이 탱킹을 잘해줘서. 안돼. 어, 여기에 이렇게 많이 쓰면 네가 이걸 어떻게 잡을 건데. 네, 악사랑 다르게 꼬이면 답이 없어요. 네. 그래서 일단 그리고 가장 큰 건 주전자가 약해진 게 더 커. 어, 주전자가 너무 약해졌어. 주전자 너프 한 방에 어그로 싸그리 전멸한 거라 문화가 은근히 애매해서. 와, 이걸 쓴다고? 개쿨하게 쓰네. 와, 미친. 진짜 겁내 잘 찾아. 아니, 근데 무조건 잡혀서 좀 아쉽긴 한데? 근데 이래도 빡센데? 아니, 뿔필이 어디다 써? <laughs> 아, 그러니까 뿔필이 어디다 써 이제 나가네. 어. 단일 제약기가 애매해서. 그러니까 이 아륵마 상대로는 상당히 좋아 보이긴 해, 어그로가. 음. 리필이요. <laughs> 아, 진짜. 정리는 겁내 잘해요. 이거 얘 잡아야 돼서 이렇게 할게요. 아, 그거 약간 어그로성이더라. 어, 그 아방수 안 넣고 선수상이랑 첨탄만 넣고 하는 건데,
똑똑히 기억하고 있죠.
이게 왜 앨리스네? 그냥 그거 네 개만 넣고 하는데 그게 선수상이 너프를 당하는 바람에. 어.
랩터만 안 뽑으면 되거든요? 근데 내는 거 보니까 랩터 뽑았나 보네. 어? 아, 랩터 못 뽑았지. 그래, 누가 랩터 생각해. 아, 복사야? 레전드. 응, 열심히 해. 네가 뭘 할 수 있지? 아, 제발 달샘? 미친. <laughs> 노답이긴 하네. 진짜 달샘이야?
모두 없애버리세요. 그림자가 힘을 빌려주는군요.
소생술이구나. 나가. 음, 얘 다 정리해. 어차피 이겼어. 아, 열심히 정리해. 설마 여기서 순간 치유가 나온다는 말은 하지 마라. 레알로. 저투 하하 열시. 음, 음, 열심히 정리해. 아, 마치 오른쪽에서 시체꾼이.
이 방해꾼 놈들.
좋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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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소. 아, 스칼렛. 아쉬운 거지. 팔백이 번째 방이요. 수지품에 잘 왔어. 뭐 사 코밖에 없어? 핸드? 사사영사사. 칼 차면 뭐 할까? 질리아스 던질까? 질리아스 던져야겠다. 네, 그냥 질리아스 던질게요. 네.
놈들의 뼈!
딴 거 하면 랩터하고 조련사 뽑아서, 어? 아, 근데 조련사가 안 나올 확률도 있구나.
<laughs> 설마 구매가 맞겠어? 샬라드라실? 레전드. 뭘 내야 되냐? 꿈.
노는 수많은 모험을 겪었다.
아, 얘네걸. 근데 뭐 이래도 뭐 똑같잖아. 그냥 한 턴 미룩이지. 뭐 깨세라 쓰게? 이러고 오프면 인정한다. 어, 타르 덩어리? 어, 이 미친. 와, 미친 거 아님? <laughs>
무슨 일인가요?
와, 레전드. 설마 여기 한 대 못 맞추겠어? 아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 안 맞으면 나 무기, 무기 나오면 끝이에요.
이런 보물은 해적같이
어, 나 무기 나오면 끝이야. 안 나왔네.
보물은 이래야지.
이러고 무기 나오고 농락하는 건 아니겠지?
물품은.
나가. 영능조련사? 아, 그러네. 애초에 영능조련사면 킬이네. 영능으로 천복 가고 받고 조련사로 도발 뚫고 했으면 킬이네. 이러면 실수. 님들 천재임? 왜 이렇게 하스 잘함?
빨리 결정해야 영리한 판단이군. 항복하지.
영리한 판단. 행복하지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